나는 평생 아들을 위해 살았다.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고 홀몸으로 아이 하나 키운다는 게 얼마나 고된 일인지 이제는 몸으로 다 안다. 아들은 착했다. 공부도 곧잘했고 친구들에게 인사성도 바르다 했다. 그 아이 웃는 얼굴 하나에 나는 세상의 모든 피로가 풀렸다. 남편이 떠난 그날 이후로 나는 단 한 번도 내 옷을 산 적이 없다. 아들 학원비, 도시락, 학비, 등록금 모두 아들의 미래라 생각하며 아꼈다. 그런데 말이다. 그 아이가 회사에 들어가고 처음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왔을 때부터 뭔가 달라졌다. 그녀는 예쁘고 단정했다. 하지만 내 눈에는 너무 예의가 없었다. 나를 어머니라 부르지 않고 이모님이라 했다. 아들은 그걸 듣고도 아무 말이 없었다. 그때부터였다. 식탁에서 말이 줄었고 명절에도 집에 잘 오지 않았다. 그러던 어느 날 이웃 아주머니가 말했다. 어머님, 축하드려요. 아드님 결혼하시죠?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. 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었다. 그날 저녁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. 결혼한다는 게 사실이니? 아들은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말했다. 엄마, 그냥 조용히 넘어가자. 우리끼리 알아서 할게. 그게 무슨 말이니? 엄마가 오시면 분위기가 좀 그렇잖아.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손에서 휴대폰이 떨어졌다. 사십 년 동안 쌓은 모든 게 무너지는 소리였다. 결혼식 당일 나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버스를 탔다. 식장이 어디인지도 몰라 하객으로 온 사람들을 따라 조용히 걸었다. 유리문 너머로 아들이 웃고 있었다. 하얀 턱시도, 반짝이는 조명, 그리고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여자가 나와 있었다. 나는 문 앞에서 멈췄다.
그 아이의 얼굴이 너무 행복해 보여서 차마 들어가지 못했다. 그때 사회자의 목소리가 들렸다. 신랑의 어머니께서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. 나는 숨을 멈췄다. 하지만 앞으로 나온 사람은 그 여자였다. 어머님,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. 그녀가 아들의 손을 잡고 미소 지었다. 그 순간 세상이 조용해졌다. 사람들의 박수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. 나는 그 자리를 조용히 떠났다. 버스 정류장에서 눈을 감았다. 그리고 중얼거렸다. 그래, 잘 살거라. 그날 밤 아들에게서 문자가 왔다. 엄마, 미안해. 다음에 꼭 찾아뵐게. 나는 답장을 하지 않았다. 대신 오래된 앨범을 꺼냈다. 치킨을 먹으며 웃던 초등학생 아들의 사진. 교복 입고 졸업식 날 내 손을 꼭 잡던 모습.
그때의 아이는 나를 사랑했다. 하지만 이제의 아이는 나를 잊었다. 사람들은 말한다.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라. 하지만 나는 안다. 부모는 그 거울 앞에서 언제나 웃고만 있었단 걸. 이제 나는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잠을 잔다. 그런데도 마음 한구석엔 아직 그 아이가 있다. 어쩌면 그게 어머니라는 이름일지도 모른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많은 어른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.